자, 오늘 본문 말씀은 소돔성을 위해서 간절하게 그 아브라함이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 아브라함의 기도 내용을 보면서, 야, 내가 이렇게 간절하게 나하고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해 왔는지 점검을 했습니다. 아침마다 기도하는 시간이 나, 가정, 자녀들, 그리고 교회, 뭐 그 정도만 기도하는 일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전혀 관계없는데 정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총 중에 하나일 겁니다. 내 기도로 인해서 저 사람이 살고, 내 기도로 교회가 든든히 서고, 내 기도로 저 북녘 땅이 회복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18장에서 우리가 그렇게 보았고, 세 사람이 나타났죠. 그 중에 한 분이 여호와 하나님, 두 분이 천사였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19장에 들어간 두 천사는 바로 그 두 천사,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나왔던 셋 중에 그 두 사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한 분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 앞에 남아있던 그분은 이제 아브라함과 대화를 하게 됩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간절하게 소돔성을 향해서 기도하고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자, 천사들이 소돔성에 들어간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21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과연 내가 들은 소리가 있다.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런데 정말로 그런지 두 천사를 통해서 확인해 볼 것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편을 자세하게 살피고 계시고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는지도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줄로 우리가 믿고 건강한 예배자 됐으면 좋겠고, 언제든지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찰하셔도 살피셔도 괜찮을 수 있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내 속을 깊이 살피실진데 다 드러나도 괜찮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좋은 생각하고 좋은 말하고 그리고 좋은 습관을 유지해가는 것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형편을 살펴보기 위해서 내려오시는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 이 나라에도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직접 보시듯 우리들이 살펴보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들이 천사처럼 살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대신 기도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오늘날 천사를 통해서 살피는 것 같은 역할, 우리들에게 맡기신 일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선지자 같았고 제사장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자, 우선 선지자 같다는 말은 뭐냐 하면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에게 먼저 정보를 다 제공해 줘요. 소돔 사람은 모르는데 아브라함은 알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 같은 그런 역할을 했고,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을 전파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예요? 오늘 소돔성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이게 제사장 같은 역할이에요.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제사장 역할을 하시죠. 그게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제사를 완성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깊이 탄식하시고 기도하고 계시는 것이 제사장 역할입니다. 우리도 그걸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기도를 열심히 하십니까? 그런데 기도가 대부분 나를 위한 기도일 수 있잖아요. 기껏해야 우리 산정현교회를 위한 기도로 끝날 수 있는데, 기도가 여러분 정말 멋있어지는 기도는 뭐냐면 내 기도는 정작 잊어버려요. 하지도 못해요. 그런데 교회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날 여러분 젊은이들이 막 가치가 뒤죽박죽 되어지고, 그리고 정상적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왔던 가정의 체계도 붕괴되어지고, 결혼도 기피하고 결혼했는데도 자녀를 안 낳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은 성경적 가치관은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물들어 있잖아요. 사실 그런 통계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내 문제인 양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는 산정현교회가 평양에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특히 북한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저도 평양에 그래서 자꾸 가려고 애를 쓰는 것은 거기 가서 그 땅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2019년에 다녀왔을 때도 평양이 얼마나 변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산정현교회를 어떻게 살려주실지, 장동교회 자리도 가보고 또 산정현교회 자리도 가보고 그러면서 기도하고 있거든요. 땅을 자꾸 밟으면서 기도하는 것은 그 땅을 위한 간절한 열망이에요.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기도해 주기를 바랍니다. 저는 예배가 시작될 때마다 개회 기도에서 꼭 북한을 집어넣잖아요. 의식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같이 그 기도에 동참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에요. 우리는 내가 뭐가 없을 때 달라고 기도하고, 내가 뭔가 모자랄 때 채워달라고 기도하고, 내가 약할 때 강하게 해달라고 기도는 하는데, 과연 우리가 아브라함이 전혀 관계없는 소돔성이에요. 근데 그 소돔성을 향해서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소돔성, 자기 조카 롯이 살고 있다는 것 하나만 갖고도 소돔성 전쟁에 318명을 데리고 뛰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구해내는 것에 굉장한 열정을 가졌던 아브라함이에요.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살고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잃어버렸던 것을 회복하고, 이게 정말 복이잖아요. 내 잃어버린 거 찾게 해주세요.
나한테 더 좀 높이 쌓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 그리고 이웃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은 그래서 최고로 복된 제사장 역할인 줄로 믿습니다. 소돔을 위해서 전쟁도 하고 소돔을 위해서 지금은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가 얼마나 깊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33절에 보면 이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대화를 마치고 하나님께서는 떠나가시고 아브라함은 자기 사는 곳으로 돌아갑니다. 보세요. 내가 사는 곳이 있지만 내가 사는 곳이 아닌 소돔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아브라함의 열정, 이것이 오늘 우리들이 함께 가슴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누구를 위해서 밤새도록 울어버리셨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할 때 정말 간절함으로 매달려 보셨습니까? 가끔은 헌금 봉투에 그런 기도 제목이 붙어서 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내가 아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분을 생각하면서 헌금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리스도인의 아주 건강하고도 복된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북녘 땅, 그리고 우리가 IT, 그리고 라오스, 그리고 이슬람권, 그리고 우리 산정현교회로서는 특별한 관계인 일본, 그런데 그곳에 선교사를 보내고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은 아브라함과 같은 건강한 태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간절함이 계속해서 끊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간절함이 끊어지지 않으면 내가 살아있는 거예요. 내가 언제 죽은 것이냐? 간절함이 없어지면 죽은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간절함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고 돈 벌고 이런 것도 어떤 간절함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사람을 만나고 교제하는 것도 간절함이 없으면 사람과의 관계도 건강하지 않습니다. 교회 생활도 간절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말 이 분야, 내가 관심을 둘 분야도 아닌데 품고 간절하게 기도했던 아브라함 같은 모습이었으면 좋겠는데, 아브라함은 여러분 얼마나 건강한 자세인지 몰라요. 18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강대한 나라가 될 것이다. 아브라함이 강대한 나라. 여러분, 그러면 아브라함이 조상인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이 지금도 전쟁하고 있지만 그 이스라엘이 강대한 나라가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굉장히 많이 착각들을 하지만 아브라함이 말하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으로서의 강대한 나라란 아브라함의 후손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잖아요. 이게 강대한 나라예요. 여러분, 이 나라를 무너뜨리려고 로마 제국이 압력을 가했고 이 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수많은 핍박들이 있어 왔습니다. 지금도 북녘 땅에서는 그런 핍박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강대하기에 누구도 이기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내가 무너지지 않는 방법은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거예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치를 추구하고 내가 돈을 버는 이유가 달라지고 밥을 먹는 이유가 건강해지면 나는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시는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여러분, 이게 뭘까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리는 여러분, 나하고 별로 관심 없고 나의 이해관계와 얽히지 않으면 별로 마음 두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기도를 하라고 하신 것은 뭘까요? 이 땅에 나한테는 손해인데 아, 저게 온 세상을 위해서는 옳아 그러면 내 거 좀 포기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예요. 나한테는 불리한 법인데 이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유리하다면, 그래서 정의가 실현될 수 있다면 그것을 기뻐하고, 그리고 실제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 속에 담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내 기도만 하고 내 욕심만 채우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예수 잘 믿어서 십일조가 많아지고 예수 잘 믿어서 자녀들이 잘 되고, 여러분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 뭐 교회 안 다니고 다른 신앙 갖고 있는 사람과 다르지 않잖아요. 샤머니즘과 별로 다르지 않단 말이에요. 교회는 뭐예요? 내가 잘 되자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미 최고로 잘 돼 있잖아요. 예수 믿은 것 자체가. 이건 누구도 받을 수 없는 복인데 우리에게 그 제한적 복을 주셨기 때문에 이거 감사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까요? 내가 어떻게 돈을 쓸까요? 내가 어떻게 시간을 바르게 사용할까요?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어제까지는 못 쓰던 곳에 오늘 돈을 쓰고, 어제까지는 가보지 않던 곳에 오늘 가보고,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점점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직접 못 가면 사람을 보내서 세상을 바꿔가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파준 우물을 갖고 물을 먹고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공부하고 있고, 자기 나라 말을 깨우치고 있고, 또 약 한 번 먹을 수 없는, 감기약도 먹을 수 없는 사람들이 약을 제공받고 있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돈이, 교회의 예산이 어디에 쓰여지는가는 가치관이에요.
우리가 1년 예산 중에 얼마를 그렇게 쓰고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요즘은 그거 계산도 안 하잖아요. 예전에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엔겔 지수라는 게 있었어요. 우리의 수입 중에 지출을 해가는데 먹는 것에 대한 것이 많아지면 엔겔 지수가 높은 것. 그래서 겨우 먹고 사는 사람은 엔겔 지수가 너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넉넉한 삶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수입 중에 먹는 데 들어가는 건 10분의 1밖에 안 되고, 문화, 여행, 온갖 그런 것들에 많이 쓸 수 있다면 거의 풍요로운 삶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내게 주어진 물질 중에서 내 하루 중에서 내 공간에 어느 정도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배려를 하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나의 삶의 여백이 주님 나라를 위해서 쓰여질 수 있다면, 내가 돈을 벌고 적금을 붓고 재산을 축적해가는 과정 속에서 과연 나는 얼마 정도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고 있는가, 이 부분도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않아도 그 부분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다. 사실 여러분, 그렇게 살다 보면 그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염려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세상이 신나고 재밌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행복지수가 높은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이 벌고 내가 얼마나 나를 위해서 여행도 많이 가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는가가 아니라 내게 주신 것 중에서 야, 내 덕에 밥 먹는 사람이 꽤 많아지네, 이게 행복지수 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내 돈을 가지고 누군가가 공부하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내 아이가 아닌데 내가 공부시키고 있어요. 이것처럼 행복한 일이 어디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의 행복지수는 달라야 됩니다. 계산법이 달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뒤에 가서 보면 소돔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래서 아브라함을 늘 생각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게 만드는 건데, 내 욕심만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면 맨날 와서 투정 부리는 사람으로밖에 기억이 안 될 거 아니에요. 맨날 와서 달라는 것으로 달라고 그러는 사람으로밖에 기억이 안 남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나는 내 손을 통해서 저 사람 먹이게 하옵소서, 내가 저들 살리게 하옵소서. 이게 여러분 얼마나 복된 모습이고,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이보다 더 큰 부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걸 우리가 꿈꾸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내가 그 자리에 못 갔어도 아, 세상이 정의롭게 돌아가는구나, 내가 못한 일을 누군가가 저렇게 하는구나, 그걸 응원하면서 기뻐할 수 있는 삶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고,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했던 사람이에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 기도, 주님 앞에서 더 분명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받게 될 것이다. 이게 17, 18절이란 말이에요. 천하 만민이 아브라함 때문에 복받는다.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이 그거예요. 처음 불렀을 때 너는 복이 될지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겠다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을 만나는 사람이 복받게 하는 것, 이게 최고의 복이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강대한 나라 복이 될지라 그랬는데 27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구하면서 뭐라고 고백해요? 나는 티끌이고 재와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티끌, 먼지예요, 먼지. 재와 같습니다. 한번 잡으면 부서지고 없어져 버리고 입으로 후 불면 날아가 버리는 재 같은 존재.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굉장히 약한 존재, 작은 자임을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느낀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일까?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가는 내 약함을 경험하면서 내가 굉장히 힘 있는 것 같았는데 이것 갖고 안 되는구나, 이걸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이 커 보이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키우십니다. 아브라함은 나는 티끌 같고 재와 같습니다. 그런데 티끌 같고 재와 같은 내가 소돔을 위해서 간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티끌 같고 재 같은데 소돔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순간 큰 자가 되는 거죠. 대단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최소한 소돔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울부짖는 사람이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23절부터 32절까지 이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알았어요. 소돔을 싹 멸할 것이다. 그걸 알게 된 선지자 같은 아브라함이 이제부터 하나님께 제사장처럼 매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 50명만 있다면 그 50명으로 인하여 살려주실 수 있겠어요? 그 50명도 같이 죽이시면 정의로운 하나님이 아니죠. 이러고 따지듯 하나님 앞에 논리를 펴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버릇없는 아브라함 같지만 이게 뭐예요? 소돔을 위한 간절함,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하나님, 50명만 있다면 살려주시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간구하고 걱정이 됐어요. 50명이 안 되면 어떡하나? 5명이 모자라도 괜찮을까요? 하나님이 그래, 45명 콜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걱정이 돼서 40명, 하나님이 오케이 해줄게, 그러시는 거예요. 또 걱정이 돼서 30명, 20명, 10명까지 내려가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은 채 콜을 외쳐주시는 거예요. 말하기도 너무 민망해가지고 하나님과 이런 딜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과 협상을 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계속 디스카운트해 가니까 아브라함은 굉장히 불편했지만 한 번만 더 간절하게 구합니다. 10명. 그렇게 합의를 보는 거예요. 그래도 그 10명이 없어서 죽는 거예요. 그 10명이 없어서 멸망하는 것입니다. 내 필요를 위한 기도가 아닌 예수님의 마음을 담아낸 기도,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예루살렘 성을 가까이 가서 보시면서 우셨어요. 누가복음 19장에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셨다. 많지는 않아요, 성경에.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울었고 여기 예루살렘을 보면서 우셨어요. 주님 너무 잘 아시니까 이 성이 앞으로 40년만 지나면 완전히 다 붕괴될 것을 보셨어요. 멸망할 것을 보셨어요. 로마의 티투스에 의해서 성이 완전히 짓밟히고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 다 흩어져 버릴 것을 아시는 예수님이 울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울고 계시지만 정작 울어야 될 자는 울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에서 너희 웃는 자들아 앞으로 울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하죠. 너희 우는 자들아 웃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이 울어야 될 때 울지 못하고 웃고 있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 희희덕거리면서 즐거워하고 있는 그들이 결국 멸망될 것을 바라보면서 주님은 우셨습니다. 너무나도 슬프셨어요. 그리고 너무 구체적으로 보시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이 견고하게 버티고 있어도 밖에서 로마 군대가 토담을 쌓아가면서 그들을 무너뜨려 버릴 것까지 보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아브라함의 간절함, 예수님의 예루살렘을 향한 슬픈 눈물, 우리가 가슴에 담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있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에요. 공감이잖아요, 공감. 소돔성의 멸망에 대한 안타까움을 정작 아브라함이 갖고 있어요. 소돔 사람들은 희덕거리고 있는데 19장에서 보여준 소돔 사람의 모습은 뭐예요? 남자 둘이 찾아왔는데 그걸 가지고 성적 놀이개감으로 삼으려고 덤벼드는 소돔 사람들, 소돔의 남자들, 얼마나 여러분 불행한 성읍입니까? 그래서 소돔이 Y자를 붙인 소돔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고 남자들의 성적인 그 타락상을 보여주는 단어가 된 것입니다. 그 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울부짖는 거예요. 망할 게 뻔한 것을 보고 우리는 울고 있습니까? 확 망해버려라.
확 무너져라. 이렇게 우리가 혹시 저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망해버리고 불타버릴 그 성읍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간절하게 매달린 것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의 가치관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그것 보면서 우리가 울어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요즘 젊은이들이랑 그러면 안 되고, 또 요즘 다 그래, 이 생각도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세상이 바뀌어야 돼요. 우리나라가 소멸사회로 가고 있잖아요. 결혼 안 하고 자식 낳지 않으니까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 걱정스러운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세상, 우리의 후손들이 살아갈 세상이 과연 나만 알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젊은이들의 의식이 바뀌고 돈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님을 깨우쳐줘야죠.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톨스토이의 글에도 나와 있지만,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사람이 그것으로 사는 게 아닌데 요즘은 돈 그게 없어서 자식 안 낳고 결혼 안 하고 정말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은 꿈도 못 꾸는 세상이 돼버린 이 왜곡된 가치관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소돔에 10명의 의인이 없어서 망합니다. 10명 그러면 얼마 안 되잖아요. 그 10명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소돔 속에 살아가는 10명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 10명 속에 하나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이 이 땅을 그래도 이렇게 버티게 해주는 것은 내 덕이다 생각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나로 인하여 하나님이 이 땅을 보존해 주시고 계시는 자부심도 갖고, 그래서 세상에 대한 우리의 책임의식 정말 남들보다 뛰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치적인 욕망, 경제적인 욕구만 채워가는 그런 모습이 아닌 정말 세상을 사랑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주셨던 하나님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울고 기도할 수 있는 것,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 그런 거예요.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교회가 예배당 크게 짓고 점점 더 화려해지고 그것이 아니라 이 시대를 짊어지기 위해서 애쓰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 역할을 제대로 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는 그런 교회를 만날 때마다 우리 교회가 부끄러울 때도 있어요. 우리는 얼마나 그렇게 하고 있는가? 10명이 없는 거예요, 10명이. 제대로 돈 쓸 줄 아는 사람 10명이 없고, 제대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람이 10명이 없고, 제대로 남들에 대한 걱정을 끌어안은 채 기도하는 사람이 10명도 없다면 불행한 일이지 않겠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뭐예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밖에 버려 밟힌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다운 맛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나를 만나는 사람이 와, 괜찮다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이어서 주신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마태복음 5장 16절의 말씀은 빛이 뭐냐? 예수 믿는 사람의 착한 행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돈을 써갖고 시간을 쓰면서 착한 일을 합니다. 세상을 살리고 세상을 버팅길 수 있는 힘이 되어주기 위한 우리의 노력이에요. 나답게 사시고 그리스도인답게 사십시오. 10명이 없어서 망합니다. 10명이 없어서 죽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우리가 버텨내는 힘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빛입니다. 여러분, 뭐 위성 사진을 봐서도 잘 아시죠? 밤에 찍은 한반도 사진을 보면 남쪽은 곳곳에 불이 밝혀 있지만 저 북녘은 평양의 조그만 불빛 외에는 없어요. 깜깜합니다. 사실 그 사진이 극명하게 보여주잖아요. 이 땅의 밝은 빛들과 그 땅의 어두움. 근데 여러분, 그것이 단순하게 전기불의 밝음과 전기가 모자라서 어두운 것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빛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땅에 한반도 사진 속에 곳곳에서 빛을 내는 사람들, 어두움 속에 빛이 더 밝아지는 사람들, 이런 모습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온 세상을 밝히는 빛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보다 더 무너지고 있으니까 이사야 선지자에서 멸망당할 것을 예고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아 다시 일어서라. 그게 이사야 60장 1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너희들이 원래 빛인데 왜 그 모양이 됐니? 일어나 빛을 발해라. 네 빛이 세상을 밝히게 될 것이다. 이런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이사야 42장에서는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빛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세상을 정말로 환하게 만들어갈 책임을 주셨는데, 그게 여러분, 내가 의인 10명이 되면 세상은 보존될 것이고 건강하게 유지될 것입니다. 시편 120편 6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시인이 그렇게 노래를 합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이때 예루살렘이 뭐예요? 성전이고 하나님 나라예요. 그러니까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우리가 이 땅에 평안함을 구하는 것이, 평안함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구함으로 주님으로부터 오는 게 평안이죠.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바로 지극히 높은 것은 하나님께 영광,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준다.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여러분, 진정한 주님을 우리가 믿고 살아감으로 이 시대에 우리가 평안함을 안길 수 있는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예루살렘을 위해서 평안을 구하라고 할 때 예루살렘은 서울일 수 있고 한국일 수 있고 평양일 수 있고 북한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땅의 평안함을 위해서 내가 10명의 의인이 되어지고 내가 아브라함이 돼서 가슴을 치면서 절규하면서 울 수 있다면 세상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희망이 되십시오. 아브라함의 간절함 우리가 가슴속에 담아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 선거를 치를 때마다 내가 지지하는 당이 더 많아지기를 그런 간절함은 갖고 있잖아요. 누가 말하지 않고 누가 돈 주지 않아도 막 전도는 별로 안 하는데 누구 찍으라고 얘기는 많이 하는 거예요. 예? 얼마나 불행한 일이에요. 그게 이 나라를 바꿉니까? 어느 당이 더 많이 가지면 이 나라가 바뀔까요? 예수 믿는 사람이 바꾸는 거예요. 예? 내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브라함이 되어지고 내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시대의 빛이 되어지면, 그리고 교회 안에서 그런 자녀들을 계속 키워내면 차세대 교회에서 그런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 국회의원도 되고 공무원도 하고 곳곳에서 자기 역할을 하면 세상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건 우리의 역할이에요. 그걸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시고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고 무릎 꿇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